그 이재명 갤러리에 체게바라 이번 좋은 글 자주 남기시더라고. 이승만 박정희 계속 싫어하세요. 이재명이 하신 말 구동존이 일치하는 점은 인정하고 다른 점은 일단 미뤄둔다. 서로 다른 점은 인정하면서 공동의 이익을 추구한다. 지금 행보와 이런 말을 하는 이유를 아직도 이해하기 힘드십니까? 이재명이 이승만 박정희를 좋아하라고 했냐, 재평가하자고 했냐? 이승만은 학살자이며 민족 반역자고 박정희는 독재자 맞습니다. 인정했잖아. 근데 이승만 박정희를 좋아하는 국민들도 상당수 있으니 지금은 그런 걸로 다툴 때가 아니다. 그런 차이는 일단 역사에 맡겨두고 내란동식하고 우리 먹고 사는 문제, 잘 사는 문제, 경제, 자본주의 시스템 하에서 살고 있는 우리 국민들 돈 잘 벌면은 진영이 이념이 무슨 소용이 있니? 깡통 차고 거지꼴 돼서 이념을 쟁취했다고 신나하고 살래? 잘 사는 문제에 집중하자는 게 그렇게 이해하기 힘드냐? 이런 지적을 하는 글이 있었어. 홍준표 지지자, 안철수 지지자 다 같이 가자고. 내란 공범들 다 잡아 족치고 윤석열 사형시키자. 문재인 같이 까면서 다 같이 함께 가자고. 이런 워딩이 좋은 거라고 나는 보거든. 지금 언론사에서 이재명이 우클릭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게 나쁜 게 아니라고. 경향신문 첫 행보로 이승만 박정희 묘역 간 이재명. 아니 대선 후보 결정되자마자 첫 행보로 이승만 박정희한테 예의를 표하러 갔다고? 그러면 보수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재미 괜찮네 생각할 수 있잖아. 첫 행보로 바로 이제 노무현 봉하마을 가고 김대중 묘역 가서 진영 대립 또 시작하자고. 이런 기사 이재명 표에 도움이 되는 거야. 이재명 지지자라면서 이거를 이재명 실망했다는 거는 이재명 지지자 아니야. 문파 신천지 이런 야. 또 JTBC에서도 이재명이 이승만 박정희 음지만큼 또 양지도 있다. 잘한 것도 있다. 지금 급한 건 국민 통합이지 진영 대립이 아니다. 이런 걸 또 기사화 해주잖아.